어저께 비가 하도 많이 와서 못 보고 지금 아침에 비가 그쳐서 이제 요소수를 좀 불라고요. 이거 뚜껑 열고 진짜 이렇게 허옇게 굳어버리네요, 이게. 그래서 요소수 볼 때 주변에 흘리지 말으셔야 돼. 이렇게 허옇게 굳어버려요. 이런데 보면 빼고 이거 꽂고, 예, 이렇게 이 안에도 보면 이렇게 굳은 게 보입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어저께 비가 많이 왔을 때 요소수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그거 보시고 잠깐 비가 많이 쏟아질 때 어저께 잠깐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거 좀 보고, 예, 요거 붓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휴, 번개 치는 거 보세요. 비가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휴, 시동 좀 걸어야겠네요. 어휴, 요소수 경고등 들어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요소수가 부족합니다. 시동 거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요거는 아까 전부터 불이 들어왔었거든요. 요소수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보세요. 첫 번째, 예, 밑으로 내리면, 예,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근데도 경고등이 들어오네요. 제가 차 출고받고 4400km 타니까 이렇게 불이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주유소에서 10,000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반통 붓고 현재 12,000km입니다. 좀 넘었죠? 그러니까 불이 또 이렇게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반통 정도에 한 7, 8,000km는 탄다는 얘기예요. 요소수 한 통에 거의 15,000km를 탄다는 얘기죠. 근데 불이 굉장히 빨리 들어오는데요. 빗소리 엄청납니다. 이거, 예. 와, 여기 요소수 경고등이에요. 계기판 여기 왼쪽에 있는 거, 동그라미 왼쪽 요거. 예. 너무 일찍 들어오네요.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도. 요소수를 불라고 그러는데 비가 너무 쏟아져서 창고에 있는데 지금 못 붓겠습니다. 엄청나네요. 예. 지금 볼 일이 있어서 나가야 되는데 참 엄청납니다. 예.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앞유리에 성에가 쫙 꼈어요. 지금 차에 올라타서 시동 걸고 잠깐 그거 요소수 보는 동안 요걸 틀면 시간 한번 보세요. 앞유리 성에 제거하는 거 열선이 아니고 이제 바람 나오는 거죠, 여기에. 자, 틀어볼게요. 누를게요. 이거 누르니까 에어컨 딱 틀어집니다. 자, 보세요. 금방 제거됩니다. 보이시죠? 쫙 제거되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예. 이렇게 빠릅니다, 이게. 예. 싹 제거돼 버렸어요. 오, 비 무섭게 옵니다. 이 비 오는 날 야간에 특히 운전하기 제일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 빗방울하고 이제 김 끼는 거 제거하기 이거 눌러 놓으시고요. 리어 뒷유리 열선, 예, 그게 사이드 미러에 같이 물려 있습니다. 어휴, 안전벨트를 안 맸네요. 얼른 매겠습니다. 안전벨트 안 매면은 이렇게 100초 동안 경고음이 울립니다. 100초가 지나고 나면은 이 음을 더 이상 울리진 않는데 이거 매야 돼요. 안전벨트 안 매면 작동 안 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위험해요. 안전벨트를 꼭 매주세요. 오래간만에 이렇게 비가 많이 쏟아지네요. 빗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어려서부터 빗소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빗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네요. 요즘은 이거 완전히 제거해 놓고 다닙니다. 모니터 하면. 자, 위험하니까 일단 끄고요. 예, 이제 다 들어갔습니다. 이거 열고. 지금 뭐 한 손으로 찍을 수가 없어서 요소수를 두 손으로 붙느라고 일로 다 집어넣었어요. 잘 닫으셔야겠죠? 네. 그리고 이 주유구는 이 줄이 있어서 잊어버릴 염려는 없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줄이 매달려 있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걸쳐 놓으시면 되고.
다 들어갔습니다. 예. 이거 이제 버리면 돼요. 이거 사면은 이 호스가 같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한 통이 다 들어가시면 한 통을 다 부시는데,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한 반 정도만 부어놨다가 불 들어오면 다시 이렇게 보관했다가 다시 부시면 돼요. 저는 반만 쓰고 지금 다시 오늘 반통을 분 겁니다. 이거는 이제 버리시면 되고요. 이제 얼마나 요소수가 게이지 올라갔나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건 10,000원씩 하더라고요. 근데 어디서 12,000원 달라고 그래서 저는 뭐 12,000원 줬는데 댓글에 10,000원이면 산다고들 그러시더라고요. 시동을 걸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들어갔는지. 요소수가 부족합니다라고 아직도 나오네요. 예, 이만큼 들어갔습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저번에 하고 똑같은데요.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출고 받아가지고 4,400km 타니까 조금 전처럼 불 들어왔다가 3분의 1 정도 남았는데 반통 복구 입대까지 타고 12,000이죠. 다시 보니까 이 정도 게이지 올라갔습니다. 시동 끄고 다시 한번 켜볼게요. 이제 불 안 들어오겠죠? 예. 이제 경고등 여기 왼쪽에 여기 사라졌습니다. 주황색 불 들어오는데 요소수 그게 사라졌어요. 예, 그러니까 요소수는 그렇게 아세요. 그리고 습기 제거하는 거, 비 오는 날은 꼭 요거 두 개. 요거는 앞유리 김서린 거. 요거는 사이드 미러하고 뒷유리예요. 사이드 미러가 여기 연결돼 있으니까요. 꼭 눌러 놓으세요. 굉장히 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일주일 잘 보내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